점심 준비를 위해 조리를 시작하려는 똑순이 조리원님.
우리 원 아이들이 좋아하는 제육볶음이네. 맛있게 만들어줘야겠다. 파프리카도 썰어볼까?
잠깐! 조리원님, 지금 칼 도마를 교체하셔야 해요.
왜요?
교차오염 예방을 위하여 조리기구 구분 사용은 중요해요.
교차오염? 그게 뭔데요?
교차오염이란 식품의 조리 및 모든 취급 과정에서 오염된 식재료, 기구, 종사자와의 접촉으로 인해 미생물이 혼입되어 오염되는 것을 말합니다. 교차오염 예방법 알아볼까요? 용도별 조리기구 구분 사용이 중요해요. 채소용, 육류용, 어류용, 완제품용. 칼도마 구분 사용으로 교차오염 예방해요.
예방해요.
오후 간식용 딸기를 씻는 똑순이 조리원님.
조리원님, 배식 좀 도와주세요.
오케이. 더 먹을 친구 있나요?
잠깐! 맞아요. 배식 복장이 잘못되었어요. 흙 묻은 당근 등을 씻을 때는 전처리용, 보글보글 조리할 때는 조리용, 깨끗하게 청소할 때는 청소용. 용도에 맞는 올바른 복장이 중요해요. 앞치마 사용 장갑 구분 사용으로 교차오염 예방해요.
예방해요.
퇴근 전 청소하는 똑순이 조리원님.
오른손으로 닦고 왼손으로도 닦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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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전에 깨끗하게 닦고 가야지.
잠깐! 맞아요. 행주의 구분 사용이 안 되고 있어요. 행주는 전처리용, 조리용, 배식용, 청소용으로 철저히 구분해주세요. 사용한 행주는 세균이 번식하므로 사용 전 행주와 꼭 구분 보관해주세요. 교차오염 예방을 위한 조리기구 구분 사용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조리기구 올바른 구분 사용, 우리 모두 실천해요!